조정래 작가의 대하소설 태백산맥의 주요 배경지로 일제강점기 지역 대지주의 삶과 당시의 독특한 건축 양식을 보여주는 중요한 역사적 공간입니다. 소설 속 의미, 배경, 소설 태백산맥의 첫 장면을 비롯하여 이야기가 전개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소입니다. 상징성, 벌교 지역의 대지주였던 현준섭 일가가 살았던 저택으로 일제강점기 소작농들에 대한 수탈과 해방 전후 계급 갈등의 중심이자 상징적인 공간으로 묘사됩니다. 건축적 특징, 한일 절충 양식, 현부자네 집은 1939년경 건축되었으며 전통 한옥과 일본식 건축 양식이 혼합된 개량 한옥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구분, 특징, 상세 설명, 양식. 한일 절충식, 한옥의 기본 틀에 일본식 요소가 가미되어 그 시대를 반영하는 독특한 건축 양식을 가집니다. 정원, 일본식 영향, 전통적인 네모난 연못 대신 둥근 연못과 작은 동산을 조성하여 일본 정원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안채 내부, 근대적 시설. 안채의 마루는 일본식 미닫이문 형태로 되어 있으며 내부에 양변기 등 당대의 개량된 생활시설이 갖춰져 있어 대지주 계층의 삶의 방식을 엿볼 수 있습니다. 대문, 버, 문간채, 누마루, 문간채 위에 정자 모양의 누마루, 누각 형태의 마루를 두어 대저택의 권위와 위엄을 나타냅니다.